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닥터포 유튜브 1분 닥터 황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태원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함에 따라서 질병관리본부에서 대응지침 8판을 5월 11일에 발표하였습니다. 이를 간략하게 요약하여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코로나19 임상 증상을 자세하게 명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사 대상 유증상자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검사가 필요한 사람을 정하였습니다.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례 정의를 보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임상 증상이 있던 없던 코로나19 검사를 해서 바이러스가 확인된 사람입니다. 코로나19 의사 환자는 확진 환자와 접촉한 후 14일 이내에 코로나19 증상이 나타나서 감염 가능성이 아주 높은 환자입니다. 조사 대상 유증상자는 의사의 소견에 따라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있어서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되는 사람, 해외 방문력이 있으며 귀국 후 14일 이내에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나타난 사람, 국내 집단 발생과 역학적 연관성이 있으면서 14일 이내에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나타난 사람입니다. 코로나19 진단을 위한 검사는 코로나19 유전자 검출과 바이러스 분리검사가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주요 임상 증상은 발열, 기침, 호흡곤란, 오한, 근육통, 두통, 인후통, 후각, 미각 소실, 폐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 대상 유증상자 중 다음에 해당하는 분들은 조사 대상 유증상자 1로 신고도 필요하며 적극적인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가족 또는 동일시설 생활자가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있는 경우, 해외에서 입국한 지 14일 이내의 가족, 동거인, 친구, 지인과 접촉한 경우, 지역사회 유행 양상 고려하여 확진자가 발생한 기관 또는 장소 방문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한 행동수칙입니다. 코로나19 감염 시 특히 위험한 고위험군을 정하였습니다. 이 중 흡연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흡연자의 경우는 특히 담배 피울 때 마스크를 벗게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과 같이 피울 경우 감염의 위험이 높겠습니다. 유증상자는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 사람입니다. 유증상자에 대하여서도 주의할 사항을 발표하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유행 지역에 있는 경우 특히 주의가 필요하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예방수칙 강조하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한 일상 속 소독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개인 보호구와 준비 물품이 필요합니다. 소독할 땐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주시면 됩니다. 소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자주 접촉하는 물체의 표면을 소독하시면 됩니다. 소독할 때 안전도 중요합니다. 소독제 유해성 정보 및 유의사항은 질병관리본부 코로나19 소독 지침에 잘 나와 있습니다. 분사하는 것보다는 소독제를 충분히 적신 천으로 닦는 게 소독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청소 및 소독이 끝난 후 처리 방법입니다. 이태원 집단 감염 이후로 2차 유행, 대규모 재확산을 막기 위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 대응입니다. 4월 24일부터 5월 6일까지 서울 이태원 소재 유흥업소를 방문한 경우 꼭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의료기관에서도 대응지침 8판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응지침 8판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정리하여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임상증상을 구체적으로 예시하였고 적극적인 검사를 권고하는 조사 대상 유증상자를 명시하였습니다. 며칠 안으로 질병관리본부에서 8판 내용을 간단하게 카드뉴스로 만들어서 배포할 것 같습니다. 그때 혹시 추가되거나 바뀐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은경 본부장님은 빠른 검사로 환자를 신속하게 찾아내서 지역사회로의 2차, 3차 감염을 차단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파가 고위험군들에게 전염돼 심각한 피해로 이어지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집단 감염은 젊은 연령에서 노출이 많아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반면에 왕성한 대외활동을 하고 있어서 지역사회로 확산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였습니다. 2차, 3차 전파로 인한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번 주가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대한감염학회 백경란 삼성서울병원 감염내과 교수님은 잠복기를 4일에서 5일로 가정했을 때 인지하지 못하고 관리하지 못하면 한 명 감염자에서 16일에서 20일 후에는 81명이 되고 32에서 42일 후에는 6,500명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5일 후에는 19,000명까지도 증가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명에서 시작해서 3주 후 80명이지만 또 3주가 지나면 6,500명이 되기 때문에 이 속도를 늦추기 위해 접촉자 조사 및 신속 진단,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코로나19 유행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십니다. 더 힘든 고생하지 않도록 코로나19 2차 대유행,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다시 한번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